좀 이쁘게 하려면 이런 그 발라드에서는 이쁘게 하려면은 음이 나온 상태에서 비브라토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음을 일 번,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일 번. 자, 이 번.
음, 제가 느낀 차이는 그 마지막 음이 뭐였죠?
네.
도, 도였나요?
도, 도, 네.
도였죠.
네.
도에서 도가 돌아오자마자부터 막 비브라토 나온 거하고 하나는 약간 끌다가, 아, 맞아요?
아, 네. 아, 아, 후, 훌륭하십니다. 이야, 씨, 어, 아, 여기 부럽네. 시간 아니고.
아니 진짜 제가 본 게 맞습니까?
아, 맞아요. 훌륭하십니다. 와, 어떻게 딱 알아차셨어요.
아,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비브라토가, 비브라토를 하실 때, 그러니까 음이 들어오자마자 비브라토가 들어가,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네. 음,
근데 좀 이쁘게 하려면 이런 그 발라드에서는 이쁘게 하려면은 음이 나온 상태에서 비브라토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음을 조금 불고 비브라토가 나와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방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따라 이렇게 돼야 돼요.
음, 그래, 그러니까요.
그죠?
예. 약간 그, 한 팔분음표 정도가 길이가 있고, 그 다음부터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그, 그러, 그러네요.
이게 가 아니잖아요.
그, 그, 그러네요.
좀 뭐 과장했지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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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죠?
예. 차이가 있네요.
그렇게.
어, 네.
일단은 오늘은 두 가지만 해서 그 첫 번째, 어, 정리를 하자면은 비브라토 하실 때, 어, 문 상태에서 입을 벌리시는 게 아니고 문 상태에서 더 깨문다 생각하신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더 깨문다.
아셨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파장을 그릴 때, 어, 한 박자에 네 개가 들어간다.
네. 음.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아주 미세하게, 그러니까 너무 많이 흔들라고 하지 마세요.
세 번째는? 예, 예, 예.
처음에 잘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어, 이게 비브라토가 안 되더라도 아주 살짝만 움직이는 걸 연습을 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느 정도 돌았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이 들어온 상태에서 조금 유지를 하다가 비브라토가 들어가는 거.
예, 훨씬 더 세련되고 멋있어 보인다.
네네네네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어, 저는 지금 피스를 팔 호 정도 써서 이게 아마 리드하고 피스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비브라토를 했을 때 조금 더 뭐랄까 파장이 좀 더 멋있게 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 팔 호라는 거는 이게 간격이 좀 넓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오프닝이라고 하는데요.
오, 오프닝, 예, 오프닝.
이렇게 피스가 이렇게 이렇게 위에가 휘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제대로 아는 거면은, <laughs> 아는 게 맞는 거면은 이게 조금 더 벌어져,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오프닝이라고 해서 예, 예, 그, 그 간격이 좀 더 이렇게 벌어졌다는, 리드를 댔을 때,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더 올라갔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 간격이. 오프닝이. 예, 예, 예. 약간 리더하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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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는 팔 호를 쓰는데 어쨌든 오프닝이 넓으니까 좀 더, 좀 더 멋있는 비브라토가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 네. 네. 아, 그러네요.
근데 어떤 분들은 오 호도 쓰시고 육 호도 쓰시잖아요.
오.
근데 이게 오프닝이 낮으면은 이 떨릴 수 있는 폭이 작잖아요.
네. 폭이.
그렇기 때문에 어, 어쩌면은 비브라토가 거칠던가 아니면은 나는 파장이 좀 많이 하고 싶은데 이게 너-, 너무 막 이렇게 된다, 막 소리가 라라라라 된다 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어. 음. 네. 음.
근데 그거는 피스 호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알겠습니다.
제, 제가 생각이 맞다고 하면은 아마 그런 부분에서 좀, 예, 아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비브라토를 다음, 우리가 다음 칠 일 후에는 또 비브라토를 확실하게 제가 공부를 좀 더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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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리고 오늘 제가 할 게 이 떨어지는 거, 옥타브 키 할 때 손 떨어지는 거, 그 다음에 이 비브라토, 이 두 가지를 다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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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이제 또 숙제가 두 개나 생겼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건 꼭 고치셔야 돼요.
네, 네.
요거는 요 엄지손가락 옥타브키 누를 때 떨어지는 거는 꼭, 꼭, 꼭 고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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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굉장히 불리해요. 나중에 뭐 빠른 곡을 할 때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바쁘잖아요, 이게.
네. 저는 그, 지금, 저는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어, 영상 보면서 어? 손가락이 떨어지네? 어, 깜짝 놀랐다니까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 요거 오, 오늘 당장 말씀을 드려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네.
선생님, 그리고 요즘 수업이 끝났죠, 이제? 선생님, 그렇습니까?
어, 너, 오늘이요?
수업, 수업 끝난 거죠?
아, 네, 끝났습니다.
네. 네.
네네.
요즘 유튜브 다시 하시대요?
어, 네, 그냥 <laughs> 저희 그냥 어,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어, 좋은 기록을 그냥, 그냥 잊고 지나가기가 좀 그래서 그냥 예, 예, 예.
예. 예. 네. 그 제가 너무 감사한 게, 어, 저는 뭐 솔직히 구독자는 많은데, 많은데, 이 색소폰 전공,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색소폰을 해도 사람들이 잘 안 봐.
네.
그 선생님 보니까 이게 구독 엄-, 조회수가 엄청나대요. 갑자기 이천에 삼천에 뭐 구천에도 있고 뭐 이렇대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닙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우리 전디에고 선생님 채널 이름이
그냥 전 디에고.
전디에고, 전디에고 애자가 어이죠.
예, 네, 네. 어, 뭐라고 썼죠, 제가? <laughs> 디에고.
맞아요. 어이예요.
어, 예, 예, 예.
제가 봤습니다. 예, 전디에고 채널에 대한 사랑은, 그리고 저희 선생님이 저한테 열심히 가르쳐 주시니까 사랑은 바로 구독과 모르세요?
네, 네. 구독과 조, 좋아요, 좋아요 맞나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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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자, 우리 앞으로 제 채널만 보시지 마시고 훨씬 더 요즘 유명해질 것 같아요. 이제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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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꼭 눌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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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하나 더, 알람, 알람.
알람?
전디에고 선생님이 영상 올리면 구독자들이 빵 뜨는 것.
네.
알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알람을, 아, 알람을 눌러놔야지만, 아, 영상이 떴을 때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눌러놔야 됩니다. 그, 그냥 날라옵니다.
아, 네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이 번 좋아요, 삼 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어, 그래도 이렇게, 어, 짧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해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뭐, 초반에 얘기했지만 진짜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시고 복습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가, 제가 레슨하는데 너무 즐겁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또 그냥 혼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독립군들 분들 굉장히 답답하신 게 많으실 거예요, 아마.
음. 음, 음.
사실 뭐 누가 옆에 계셔도 그분도 또 초보이실 거고. 근데 옆에 약간 뭐 서울 경기 지방은 좋은 선생님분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뭐 그냥 어디 옆에만 가면 레슨을 받아도 금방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 멀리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아니면 뭐 외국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선생님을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음. 지방 계신 분들. 네. 음, 맞아요. 음.
거리도 너무 멀고, 그리고 연세도 많으시니까 이동하시기 불편하고, 그래서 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 이렇게 레슨, 공개적으로 레슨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이런 것들은
음. 돈, 돈이잖아요, 돈.
그, 아니 우리 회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돈을 내시고 이렇게 저 레슨을 받는 건데 이걸 또 공개하시니까 너무 그래도 감사드리고요.
<laughs> 저는 돈 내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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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또 그걸 또 중간에서 제가 또 토스를 해갖고 또 영상을 또
감사합니다. 아, 또, 아니, 또 나눈다는 게 행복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최대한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 이렇게 해주시니까 한 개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뭐 숨기고 이런 거 아니고,
어. 저한테 분명히 덕이 있네요, 그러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죠.
<laughs> 네.
마찬가지고 우리 보시는 분들도 좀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막 영상도 별로 이렇게 막 화질도 좋지 않고 말도 막 뭐 대본도 없고 그냥 막, 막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냥 편하게 봐주시고요.
맞아요. 네.
어, 사실은 뭐, 어, 레슨하면서 영상 신경 안 쓰고 지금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좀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데, 네, 그것도 좀 좋게 봐주시고, 그리고 우리 멀리서 우리 레슨을 못 받으시는 분들 사실은, 어, 그냥 아까 말씀하신 대로 틀어놓고 그냥 악기를 같이 불어보세요.
왔다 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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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어보시고 되게 <laughs> 정말 좋은 방법이세요.
<laughs>
불어보시고 따라하시고 안 되면은, 어, 다시 또 돌려보시고, 그래서 아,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렇죠.
그러면 또, 어, 뭐, 다, 답글은
어. 댓글은 전디에고 선생님 채널로 갔어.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여기 우리 선-, 우리 회원님 채널에 남기셔도 돼요.
네. 네.
그래서 왜냐면 또 이해를 하셨나 안 하셨나 또 댓글로 또 알려주셔야지 이게 이해가 되는 거니까.
네. 아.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까 누구 전달해라 그랬었잖아. <laughs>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일파만파 다 퍼지고 다 좋은 연주를 할 수 있게끔.
예, 예, 예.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는 레슨이, 아니 그건 아닌데, 제가 꼭 이걸 마-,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지장 받고 이런 건 없어. 예.
제가 하는 그, 그런 뭐 tonguing은 부드럽게 해라, 뭐 음악 음성 연계라, 사실은 이건 제 스타일이지 어떤 다른 선생님 또 다른 스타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예, 예,
제가 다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잘 조합을 하셔갖고, 아, 이게 마음에 드시면은 요렇게 따라 하시고, 근데 어쨌든 저는 기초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일단 배워두시고, 그 다음에 또 좋은 대로 좋은 선생님 또 이렇게 영상 올리신 거 보고서 그렇게 따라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고맙습니다.
네네.
오늘도 행복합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엔 칠 일 뒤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파이팅!
파이팅!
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이 번 좋아요, 삼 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